회사에서 밀린 월급 안 주면 노자님은 노동부에 신고하거나 법원에 손해배상 청구를 하게 되죠. 본인이 못 받은 월급에 대해서요. 근데 올해 10월 23일부터는 못 받아서 손해본 월급액보다 훨씬 많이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번 내용은 직장인 여러분이 당연히 알아야 하지만 사업주나 인사팀 직원에게 매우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근로자의 자신감을 올려주는 노무채널 근자감의 신정욱 노무사입니다. 주변에서 보면 어느 날 갑자기 회사에 들어야 할 돈이 들어오지 못해서 그거 다음 달에 들어오니까 그때 바로 입금해 주겠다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달 월급을 미루죠. 그 다음 달에는 이번에는 진짜 받기로 했다면서 강한 믿음을 심어주는 말로 설득하고 또 기다리게 하죠. 그러다가 어느새 두 달치 월급이 밀리게 되는 거죠. 이런 극단적인 임금체불 유형도 있지만 아예 월급 계산체가 잘못돼서 법이 정한 기준보다 덜 받는 경우도 많아요. 즉 회사에서 월급을 제때 주고는 있지만 애초부터 계산이 잘못된 유형이죠. 노동법은 현재 임금을 평균임금과 통상임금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각종 법정수당을 계산하여 지급하도록 규정하고 있죠. 예를 들어 퇴직금, 휴업수당, 산재보상 등은 평균임금을 기준으로 산정해요. 연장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 연차휴가수당 등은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산정하고요. 특히 최근에는 통상임금 범위가 확대되었죠. 작년 12월에 대법원 판례가 변경되었고 올해 2월 초에 노동부가 통상임금 지침을 개정하면서 발표한 거 모두 지난 영상에서 확인하셨죠? 혹시 놓치지 않으셨으면 이 영상 꼭 시청하시고요. 그래서 달라진 통상임금 판단 기준에 따라서 우리 회사의 통상임금이 올라간다면 작년 12월 19일 이후에 계산되는 연장근로수당, 야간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 연차휴가수당 등은 모두 조금씩 인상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회사에서는 이런 사실을 놓치고 기존대로 통상임금을 계산해서 수당을 산정한다면 임금체불이 발생하는 거죠. 그럼 이 여러 가지 유형의 체불임금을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우선 작년 10월에 임금체불에 관련된 근로기준법이 개정됐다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올해 10월 23일부터는 회사가 임금체불을 하게 되면 노자님들은 그 체불임금의 3배까지 법원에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 회사는 체불임금 그런 거 모른다, 다 법대로 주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사업주와 인사팀장님, 반드시 노무사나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서 임금 체불 요소가 없는지 꼭 살펴보셔야 해요. 올해 10월 23일이 되기 전까지 말이죠. 통상임금이나 평균임금 산정을 잘못해서 본의 아니게 임금체불이 발생하는 거라면 회사에서도 너무 억울한 일이잖아요. 그리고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내용이나 노동부 해설이 나오면 또 곧바로 영상으로 소식을 전할게요. 그럼 이번 영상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거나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